4급이 배정한자 다음을 보겠습니다. 부를 호, 좋을 호, 집 호, 도울 호, 재물 화. 자, 그럼 먼저 부를 호부터 보겠습니다. 자, 부를 호는 입구가 있고 어조사 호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조사 호에 의해서 음이 호로 나고 입구가 있어서 부르다. 자, 부를 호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그래, 호출하면 되겠습니다. 불러내다, 호출. 또는 부를 호는 이제 거기 보면은 숨 내쉴 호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. 숨 내쉴 호. 그래서 숨 들이쉴 흡, 숨 들이쉴 흡 이래가지고 이제 호흡, 그리고 호흡에 들어가겠습니다. 호흡. 요즘은 이제 웰빙 명상 또는 뭐 호흡 관찰해서 사람들이 호흡 이거 이제 관찰하는 사람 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숨이 들어올 때는 들어온다고, 숨이 나갈 때는 숨이 나간다고 이렇게 관찰하는 거. 그래, 나도 이거 그래 연습해 보는데 잘 안 되겠습니다. 그러나 잘하는 사람은 또 잘하겠습니다. 그래, 하여간에 호흡, 그래, 호흡 관찰할 때, 그래, 호흡. 자, 부를 호 또는 호형호제, 그래, 서로 뭐랄까 형아우 하는 사이, 아주 친한 사이를 호형호제하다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좋을 호, 좋을 호, 좋을 호는 그래 여자가 있고 그래 자식이 있겠습니다. 그래 어머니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어머니가 자식을 안고 있어서 좋다. 자, 좋을 호 들어가는 말 뭘까요? 그래, 물론 좋아하다는 뜻도 맞습니다. 그래, 호감을 가지다. 그래, 호감을 가지다. 또는 그래, 선을 좋아하다 하면은 호선하면 되겠습니다. 호선. 그나마 배우기를 좋아하다 같으면 좋을 호 배울학 해가지고 그래 호학이다. 그래, 배우기를 좋아하신 분 대표적인 분이 누굴까요? 그래, 공자님 되겠습니다. 공자님, 배울학, 호학. 또 기호식품 같으면 이제 즐길기 좋을 호 물건품. 그래, 즐기고 좋아하는 물건, 기호식품. 그 다음에 이제 호사다마 같으면 좋은 일에는 그래, 뭐 마귀가 많다 또는 뭐 그래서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그것을 이제 너무 떠벌려서 자랑하면은 안 되겠습니다. 그래 보면 이게 장애가 생기는 경우가 그래 세상 살다 보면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 좋을 호. 이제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집 호. 자, 집 호. 그래, 쓰는 순서가 좀 이상하면은 그래 네이버 한자 사전 같은 데 가서 한자를 검색해 가지고 보면은 쓰는 순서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 그걸 이제 기준으로 하고 내가 쓰는 게 틀리면 내 쓰는 거는 버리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집 호를 이제 내가 사이버스원 김종혁 선생님 거기 급수 강좌를 들었는데 거기 보면 거기 설명에 의하면은 그래 여기 이제 집이 요래 있겠습니다. 집이 요래 있고 요 이제 울타리가 이래 있습니다. 그럼 울타리가 이랬을 때 이 이제 이 대문인데 요 대문은 이렇게 문문을 쓰고 또 여기 이제 요 뭐 방문이든 뭐 요 집 요 문은 그래 이제 지게호를 쓴다 합니다. 여기서 지게라는 것은 그 농촌에서 일할 때 그 등에 지고 가는 그 지게가 아니고 요 외짝문을 지게라고 한다 합니다. 이게 순우리말이라 한답니다. 자, 그래 지게 호. 나는 이렇게 이제 설명 강의 들었습니다. 자, 근데 요 지게가 이제 여기 한 집을 나타내는 그런 뜻까지 이제 넓어져서, 그래서 지금 이제 집 호로 읽겠습니다. 물론 예전에는 지게호라고 읽었습니다. 그래 집 호라고 읽으면은 만약에 아파트에서 101동 101호 같으면 그래 요게 요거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아파트 문은 외짝문이기 때문에 대문이 아니고 외짝문이라서 요 호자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게 집 호가 들어가는 말 뭘까요? 그래 호주, 호주가 누구냐 할 때 호주 또는 가가호호, 집집마다. 그리고 또 이제 조선시대 때 보면은 2호 예병 현공할 때 그래 2조 호조 할 때 그래 호조 할 때도 이렇게 하겠습니다. 호조. 자, 요게 이제 무리조라고 한다 합니다. 무리조. 무리조이지만 요게는 이제 관청이라는 뜻도 있다 합니다. 그래서 관청, 호조, 뭐 어떤 가구에 뭐 세금 같은 거 매기는 그런 거 담당하는 부서가 호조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조씨를 쓸 때, 성을 쓸 때 이 조씨도 있고, 이 조씨는 조광조 선생님 할 때 대표적인 게 되겠습니다. 주초유향하면서 요 조씨도 있고, 이제 요 조씨도 있겠습니다. 그래 우리나라 조씨에서는 이제 요게 한 획을 없이 쓴다 합니다. 그래 그게 이제 그래 다른 강의 들으니까 그게 진시 황제 때 조고라는 환관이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했다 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이 쓰는 이 성에서 한 획을 빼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요 조씨를 쓴다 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 조씨 쓰는 사람도 있고, 그리고 요 조씨 쓰는 사람도 있다 합니다. 자, 집 호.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도울 호. 예전에는 보호할 호로도 많이 읽었겠습니다. 요것은 전략이라 한답니다. 재다, 측정하다 의미, 그래, 전략인데, 그래, 여기서 기역이 탈락되고, 이제 히읗까지 바뀌어서, 그래, 호가 되었다 합니다. 그래, 역경에 처한 사람을 말로서 뭐 도와주거나 지키거나 보호한다고 해서, 그래, 도울 호, 보호할 호. 자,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그래, 맞습니다. 보호하면 되겠습니다. 또는 뭐 수호천사다, 또는 호위무사다, 이런 식으로 도울 호, 뭐 보호할 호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 전략이 들어가는 글자가 이제 뭐가 있을까요? 요거에 있습니다. 그래, 뭐가 있느냐 하면은 벼화를 붙이면은 그둘확, 그둘확. 그래서 수확하다 할 때 들어가겠습니다. 수확하다. 또 이제 계사성 녹변을 붙이면은 요거는 음이 획이 되겠습니다. 얻을 획. 그래, 얻을 획. 획득하다 할 때 얻을 획.
자, 이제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재물 화, 될 화가 있고 조개패가 있겠습니다. 그래, 될 화에 의해서 음이 화가 되고 조개패에 의해서 돈이나 재물을 나타내서 그래서 재물 화. 예전에는 또 재화화라고도 막 읽었습니다. 그래, 값나가는 물건들 이런 게 이제 화라 한답니다. 그래, 들어가는 말 뭘까요? 그래, 운반할 수 있는 것은 화물, 그래, 화물 하면 되고, 또 이제 그래, 화폐, 뭐 돈 같은 거 화폐 해도 되고, 또 들어가는 말로는 이제 금은 보화가 있겠습니다. 금은 보화. 그래, 흥부가 그 박을 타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금은 보화, 많이 얻었을 때 금은 보화. 자, 그러면은 요 될 화가 들어가는 게 대표적인 게 다른 한자 보면은 물론 꽃 화도 있는데 이제 우리가 또 신발할 때 신화도 있겠습니다. 신발할 때고 신화. 그래서 무슨 무슨 재화. 그래서 신 만드는 그런 회사 뭐 재 무슨 무슨 재화. 그래 금강재화. 요즘도 이런 회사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다음에 기역은 히읗, 리을, 이응으로 잘 바뀐다고 했으니까 요게 이제 화가 요서는 와로 또 바뀌는 경우가 있겠습니다. 여기에 이제 요서는 음이 그릇될, 그래, 그릇될 와라 한답니다. 그릇될 와전, 그래, 그릇되게 전해졌다. 그래서 와전이다. 네, 와전되었다 할 때 그릇될 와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 했는 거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부를 호, 좋을 호, 집 호, 도울 호, 재물 화. 그래, 잘했습니다.